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3년 12월 5일 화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우중충해진 하늘. 너무 달렸더니 피곤한 시장. 이제는 고용둔화 여부가 관건이다. 미국 증시가 최근 들어 급상승한 데 따른 피로감에 오늘은 대형 종목들을 중심으로 하락하며 쉬어갔다. 한편 경기 침체 우려 속에 미리 지옥을 경험한 중소형 종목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오늘도 1.07% 상승하며 꽁꽁 얼어붙었던 얼음이 녹아내리고 있는 모습이다. 하지만 고점 대비 하락률만 놓고 보면 여전히 마이너스 23.5%로 여전히 갈 길이 멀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이다. 먼저 스티펠이 S&P 500이 내년 중반까지 4600포인트 선을 유지할 것으로 내다봤다. 하지만 JP모간은 S&P 500이 3500포인트까지 추락할 수 있다고 경고하며 개미 투자자들을 긴장시켰다. 한편 시장의 강세론자로 알려진 와튼스쿨의 제러미 시겔 교수는 미국 연준이 당장 이번 12월에 금리 인하의 필요성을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해 시장의 이목을 끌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기술주 중심의 뜨거웠던 폭풍 랠리에 제동이 걸리며 오늘도 쉬어갔다. 반도체와 빅테크 중심의 ETF들은 급등에 대한 피로감을 호소하며 나란히 미끄러져 내리고 있는 모습이다. 한편 3배수의 아픈 손가락 라브 ETF는 오늘도 무려 5.02% 상승하며 신바람 행진을 이어갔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라브는 20대 1로 합병된 상태로 거래된다. 그리고 미국의 20년물 장기 채권을 3배수로 추종하는 TMF도 10대 1로 합병하며 몸집이 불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2배수 레버리지 ETF 역시 전기차와 바이오를 제외하고 일제히 하락 마감했다. 오늘은 반도체와 AI 관련 종목들의 하락세가 비교적 컸던 하루이다. 그리고 중국 테크주 시웹은 오늘도 큰 폭으로 하락하며 부진의 늪에서 쉽사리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ETF가 벼랑 끝 위기에서 탈출하며 한숨 돌렸다. 기술주 종목들이 미쳐 날뛰던 끝에 체력이 방전되며 잠시 쉬어가자 기회를 틈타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곱버스. 하지만 이번에는 안중에도 없던 바이오가 들고 일어나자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는 곱버스가. 이제 곱버스는 이번 주 금요일에 발표되는 고용지표와 다음 주에 나올 대망의 CPI 소비자 물가지수 속에서 대반등을 모색한다. 다음은 불주ETF 내 15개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오늘은 반도체 기업인 퀄컴을 제외하고 전 종목 하락했다. 내심 100달러 선을 노려보던 불GTN은 급격한 체력 저하를 드러내며 도리어 80달러 초반선까지 미끄러져 내려온 모습으로 과연 추가 상승 동력을 어디에서 찾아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해진다. 다음은 기술주와 관련한 주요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먼저 테슬라가 중국에서의 부진한 판매 실적을 발표하며 고개를 숙였다. 중국 시장에서 비야디에게도 밀리고 있는 테슬라는 11월 판매가 전년 대비 17.8% 감소한 부진한 실적을 발표하며 투자자들을 실망시켰다. 한편 메타의 CEO인 마크 저커버그 2년 만에 메타의 주식을 매각해서 화제다. 마지막으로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는 일본의 수요에 맞춰 AI 반도체를 최대한 공급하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밝히며 투자자들을 든든하게 하고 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코인베이스다. 이미 급등한 코인베이스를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소개하다니 미친 거 아니냐고 하실 분들이 계실 듯하다. 최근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다. 고금리 시대에 당분간은 반등이 힘들어 보일 것만 같았던 코인 시장이지만 정말 예측 못한 순간에 순식간에 폭발하며 개미 투자자들을 당황시키고 있는 것이다. 올 초만 하더라도 코인베이스의 주가는 고작 30달러 선이었다. 1년도 안 된 사이에 무려 10배가 넘게 오른 것이다. 급등한 코인베이스를 지금 투자하자는 의미가 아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금광 채굴이 활발해지면서 청바지를 파는 회사가 돈을 벌었듯이 한 산업이 크게 성장했을 때 그에 편승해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회사가 어디인지 미리 알아보는 지혜가 필요하다. 두 가지 교훈을 잊지 말자. 언제 갑자기 오를지 모를지는 아무도 모르며 좋은 주식은 길목에서 기다리다 보면 반드시 빛을 보게 돼 있다는 것이다. 도박판에서 정작 돈을 버는 건 하우스이듯이 암호화폐 시대가 본격화되면 돈을 버는 기업 또한 암호화폐를 거래하는 거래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브라이언 암스트롱 CEO의 말대로 암호화폐 시대의 페이지를 바꿀 수도 있는 과도기를 맞이하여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코인베이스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강력 추천해본다. 최근 주식시장이 갑작스럽게 급등하더니 이제는 비트코인과 금가격이 폭등하며 난리다. 투자도 연애도 다 마찬가지다. 꽁무니만 쫓아다녀서는 절대로 성공하지 못한다. 좋은 주식은 결국 때가 되면 가치를 인정받게 되어 있다. 급등주만 쫓아다녀서는 절대로 부자 될 수 없다. 흙 속의 진주를 발견할 수 있는 안목을 기르는 것이 우선이다. 먼저 길목에 가서 기다릴 수 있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